골뱅이 골뱅이 아우리 사귈래? 거절해도 괜찮아 히읗. 응 그럼 안 사귈래? 골뱅이 골뱅이 아우리는 운명인가봐. 같은 반이잖아. 우리 사귈래? 뭐 억지냐. 뒤지고 싶지 않으면 꺼져라. 골뱅이 골뱅이 아우진이가 너 좋아하는 전해달래. 제발 꺼져라고 전해줘 히읗. 골뱅이 골뱅이 아나랑 사귀자. 그래 알겠어. 오늘부터 일 일 우리 데이트할래. 진짜 죽고 싶으면 나와 뒤진다. 골뱅이 골뱅이 아나랑 사귀자 히히읒. 허리 미친놈 이네 다 같이 있는 채팅방에서 고백하네. 헐 대박. 골뱅이 골뱅이 이는 받아줄 거야? 응 아니고 꺼져. 골뱅이 골뱅이 아나랑 사귈래? 대답 안하면 나랑 사귀. 꺼져 이 미친놈아.